네, 안녕하세요. 십덕 찍구의 찍구입니다. 오늘 천이백사십사 번째 영상은요, 드디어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 삼십구 권 일본판이 출시했는데 드디어 한국판도 출시를 했습니다. 어, 어. 출시를 했기 때문에 제가 바로 구입을 해서 이렇게 택배가 왔습니다. 택배가 택배가 왔어요. 그러면 자세히 보러 가시죠. 자, 일단 택배가 온 걸 개봉하기 앞서서 어디에서 구매했냐면요, 예스이십사라는 데서 구매했고요. 가격이 얼마냐면 오천사백 원입니다. 이게 택배비는 무료가 아니어서 택배비까지 하면 이천오백 원이거든요. 택배비가. 그래서 총 칠천사백 원에 구입을 했습니다. 자, 그러면 뜯어보도록 할게요. 뜯어봅시다. 와, 기대되는데요, 한국판. 제가 일본판으로 먼저 봤지만 한국판도 기대됩니다. 그리고 제가 책을 한 권밖에 못 샀어요. 왜냐면 부모님이 한 권만 사라고 해가지고 한 권밖에 못 샀습니다. 자, 이렇게 돼 있네요. 뜯어보면 이렇게 돼 있네요. 비닐 뜯고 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비닐 뜯고 조심히 뜯어야 돼요. 책이기 때문에 조심히 뜯어야 돼요. 책이 망가지면 안 되기 때문에. 와, 이번에는 잘 뜯어지네요. 일단 책을 보여드리기 앞서서 이게 일반판이 아니고 특별판이거든요. 그래서 이게 있습니다. 아크릴, 아크릴로 돼 있는 포스터라고 해야 되나요? 어쨌든 이거가 있습니다. 아크릴로 돼 있는 거. 뒤에는 이렇게 생겼고요. 와, 완전 예쁘다. 와, 다 교복을 입고 있네요. 오, 완전 예뻐. 와, 이거 로고도 예쁜데요? 이거 봐보세요. 로고도 예쁜데요? 안 보이실려나? 핑크색으로 돼 있어서 완전 예쁘네요. 와, 예쁘다. 와, 완전 예뻐. 자, 그러면 책을 봅시다. 책을. 일단 이거 빼주고, 자, 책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일본판이랑 다를 게 없어요. 그냥 여기 제목만 한국어로 돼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책 내용이 한국어로 돼 있고, 자, 이렇게 나의히어로 아카데미아 삼십구 권이라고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.
그 다음에 개성 없는 싸움이라고 여기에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. 그리고 표지에는 우라라카, 그 다음에 올마이트, 토도로키 소토 이렇게 세 명이 있네요. 그리고 옆면은 이렇게 생겼고, 옆면 위에 아래 이렇게 생겼고 뒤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어? 그거네요. 토도로키 소토의 가족들이 있네요. 부모님 빼고 다 있네요. 부모님 빼고 이렇게 있습니다. 어, 얘가 토가, 그리고 얘가 토도로키, 그리고 얘가 뭐였지? 어쨌든 이렇게 있네요. 자, 그러면 책을 보여드리기 앞서서, 그러니까 자세히 보기 앞서서 저작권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끝까지는 못 보여드려요. 처음부터 끝까지 보고 싶은 분들은 직접 사셔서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. 그러면 봅시다. 어? 보기 앞서서 또 이거 있네요. 뭔가 카드같이 생겼는데 포스터인가? 대사도 있네요. 이게 우라라카랑 히미코? 어쨌든 이렇게 있네요. 이런 게 있네요. 이런 게. 그리고 뒷면은 이렇게 있고요. 히미코의 대사도 있고. 뭐라고 적혀 있냐면요, 귀여워. 어? 히미코만 있는 게 아니고 우라라카의 대사도 있네. 세계에서 제일이라는 대사가 있습니다. 자, 자세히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. 이렇게 위에는 히미코, 아래는 우라라카 이렇게 있네요. 그리고 또 있네요. 오, 기본 미션, 그 다음에 비질랜티? 뭐 딱히 보여줄 건 없네요. 그래서 이건 그냥 넘어갑시다. 자, 그러면 봅시다. 음, 보여줄게. 와! 스킬을 쓰는데 완전 멋있어요. 여기 보여드릴게요. 완전 멋있지 않아요? 와, 짱 멋있다, 짱. 와, 짱 멋있어. 와, 대박이다.
그 다음에 보여줄게 또 뭐 있나? 그 다음에 보여줄게. 와, 대박이다. 이거 보여드릴게요. 와, 완전 멋있어. 와, 짱 멋있다. 뭐야? 얘 죽지 않았어? 잠깐만. 얘 죽지 않았어요? 아, 아, 이거 보여줄 수는 없는데, 와, 아, 얘가 변신을 한 거구나. 어, 깜짝아. 죽었는데 왜 다시 살아나나 했네. 음, 그리고 또 보여줄 게 있나? 그 다음에는 뭐 딱히 보여줄 게 없네요. 음, 딱히 보여줄 게 없다. 네, 이렇게 해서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 삼십구 권 한국판을 이렇게 소개해 드려봤는데요. 진짜 잘 나온 것 같아요. 와, 내용도 그렇고 다 좋았던 것 같습니다. 근데 아쉬운 건 한 권밖에 못 사서 아쉬운 것 같아요. 그 점 빼고는 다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방송이 재밌거나 방송이 유익했다면 좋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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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하기 꼭 해주시고 다음에 안녕, 바이바이, 바이바이.